안녕하세요. IT tech 리뷰 채널 아이씨티비입니다. 이제 곧 애플의 봄 이벤트가 진행될 건데요. 소식을 들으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3월 23일에 진행한다고 하죠. 아직까지는 예상 날짜이기는 해도 3월 16일에 진행하기에는 여태까지 초대장이 없다는 게 확실히 23일이 유력해 보이긴 해요. 어찌됐든 늘 3월 안에는 이벤트를 진행해왔던 애플이니까 그렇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 봄 이벤트 안에서 선보일 제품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에어팟 3세대에 대한 예상 정보나 유출 정보들을 싹 정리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이벤트를 앞둔 지금 렌더링 이미지나 실물 유출 사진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 이미지에서도 보면 에어팟 3세대는 기존에 있던 1세대, 2세대랑 확실히 다른 점이 눈에 보였는데요. 여태까지 길쭉한 콩나물 줄기를 확 줄여서 1, 2세대보다는 오히려 프로와 비슷한 생김새를 가지고 있습니다. earbud 하단 기둥의 길이나 뭉툭한 바디가 그렇게 보이죠. 그리고 충전 케이스는 세로가 길었던 2세대보다는 세로가 짧고 가로가 길었던 프로보다는 가로가 짧아진 조금은 더 정사각형에 가까워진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기존 에어팟이랑 에어팟 프로의 중간 형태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번 제품은 그 중간이라고 볼 수 있는 점이 또 하나 더 있는데요. 오픈형으로 보이지만 오픈형도 될 수 있고 프로처럼 인이어 형태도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걸 세미 인이어라고 하죠. 교체가 가능한 ear tip이 들어갈 것으로 보고 있어서 원하는 대로 오픈형으로 사용하던지 커널형으로 사용하던지 그 팁을 이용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전 세대에는 오픈형만 있었고 프로에서는 커널형만 있었는데 유출 정보대로 세미 인이어 형태로 나온다면 소비자들은 인이어냐 커널이냐 고민할 필요가 없어지겠죠? 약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느낌? 이외에도 많은 부분들에서 중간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에어팟 프로에 적용이 되었던 공간 음향 기술이나 터치 기술 또한 같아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전 세대에서는 두드리는 형태의 터치 방식을 채택했었는데요. 이번에는 프로와 동일한 포스 터치를 적용한다고 해요. 포스 터치는 압력을 이용한 터치 방식인데 에어팟 프로에서는 기둥 부분 홈에 터치 센서를 넣어서 힘의 강도를 인식하고 동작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 기술이 이번 에어팟 3세대에도 적용이 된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음질 또한 동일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여기까지는 다 프로랑 똑같으니까 이 정도면 중간은 아니다. 그쵸?
그래서 하나 다른 점 얘기해 드릴게요. 바로 노이즈 cancelling이 빠진다는 점입니다. 에어팟 프로에서는 이 노이즈 cancelling 기능에 대한 호평을 받고 있고 정말 프로에서 빠뜨릴 수 없는 기능인데, 이렇게 노캔 기능을 빼줌으로써 프로와 기본의 급 나누기를 확실히 한다, 이런 거죠. 그래서 같은 음질을 가지더라도 주변 소음 기능이나 노캔 기능이 빠지니까 어느 정도 체감 차이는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칩셋도 달라지는데요. 에어팟 1세대에서는 W1 칩셋을, 그리고 2세대랑 프로에서는 H1 칩셋을 적용을 했었는데, 이번에 출시할 에어팟 3세대에서는 새로운 H2 칩셋을 적용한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 성능 업그레이드에서 속도가 더 빨라질 것이라고 이야기가 돌고 있어요. 그리고 배터리 지속시간 또한 프로랑 동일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 배터리에서 또 얘기를 하자면 아이폰 12처럼 맥세이프를 지원할 것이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무선 충전은 일단 된다고는 보는데 맥세이프까지 지원을 한다는 거죠. 확실히 그 충전 단자는 라이트닝으로 나올 것 같긴 한데 말이에요. 그리고 출시일에 관해서는 이 에어팟 3세대가 3월 23일에 공개를 한다면 판매는 아마 우리나라에서 4월 중순쯤 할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은 에어팟 2세대에서 유선 충전 모델을 19만 9천 원으로 판매했고, 에어팟 프로는 무려 32만 9천 원이라는 <laughs> 가격을 책정을 했었는데, 이 에어팟 프로보다는 낮고 에어팟 2세대보다는 높은 금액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근데 지금 많은 예상 정보들을 보자면 한 그 사이인 22만 원 정도로 보고 있더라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유무선이 다 적용이 되면서 22만 원? 그 정도가 딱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에어팟 2세대의 무선 제품보다는 높지 않을까 싶은 마음도 드네요. 아니면 그 무선 시리즈를 단종시킨다. <laughs> 아니지? 2세대를 단종시켜버린다던가. 단종시키기에는 그 2세대가 디자인도 또 좋아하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어려울 것 같긴 한데, 가격이 만약에 3세대가 더 낮게 나온다면 굳이 2세대를 살 사람이 없겠죠? 기능도 더 좋은데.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에어팟 3세대에 대한 예상 정보, 유출 정보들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렇게 3세대를 다루다 보니까 다음에 이제 에어팟 프로 2세대가 또 어떻게 나올지가 궁금하네요. <laughs> 기대가 되기도 하고. 아이폰 13에서 충전 단자를 제거한다고 했으니까 <laughs> 맥세이프도 만약에 이번에 적용이 된다면 에어팟 프로 2세대에서도 충전 단자 빼버리고 이제 맥세이프로만 딱 그렇게 만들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디까지나 제 견해예요. 앞으로도 오늘처럼 많은 정보들, 꿀팁, 예상 정보, 그리고 언박싱, 이런 제품 리뷰 이런 것도 다 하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아이씨티비였습니다. 안녕!
끝.